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에게 소중한 정보를 드리는 카벤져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아, 더 마스터 모하비의 루프박스를 장착했어요. 어, 여러분들 캠핑 많이 가시잖아요. 그러면 짐에 치여서 사람이 굉장히 불편하신데 이렇게 루프박스를 다시면은 아주 편안하게 어, 사람이 어, 타실 수가 있고 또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어요. 엄청나게 많은 양이 들어가시거든요. 지금 바로 보시죠. 예. 자, 칸, 어, 모하비 루프박스신데 어, 용량은 육백오십 리터고 그 다음에 높이는 이십 점 육 미터예요. 어, 이천백이 안 넘기 때문에 웬만한 지하주차장에 거의 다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이건 코토 루프박스시고, 자, 요렇게 이제 문을 여시고 항상 쇼바가 양쪽에 있으니 양쪽으로 이렇게 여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안에 한번 어, 촬영해 주세요. 네, 굉장히 어, 넓은 공간이시거든요. 그래서 물건이 웬만한 짐은 다 여기 수납이 되시기 때문에, 어, 굉장히 편리하게 세, 잘 사용하실 수 있고, 또 양문형이세요. 그래서 이쪽으로 여시고 또 닫고 반대쪽으로 여시서 짐 열고 내, 내리고가 굉장히 편리하세요. 예. 자, 그리고 풍절음도 일체형이기 때문에 풍절음도 거의 없으시고요. 예. 자, 그리고 외관도 굉장히, 예, 이렇게 안정감 있으시게 일체형이기 때문에 보기도 깔끔하세요. 예, 화이트와 블랙이 있으시고요. 그래서, 어, 웬만한 차들은 화이트 빼고는 다 블랙으로 장착하시면, 어, 되시는 거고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어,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어, 루프박스, 어, 특히 모하비에 장착되는 전용 제품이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제품으로 하시면, 어, 보시기에도 퀄리티도 좋으시고, 어, 그 다음에, 어, 활용도도 굉장히 높으세요. 자, 루프박스도 저희 카벤져스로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음, 빠른 상담과, 어, 완벽한 시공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